그거 하잖아요.
뭐요?
쇼핑몰.
아, 쇼핑몰이요? 지금 약간 망해가지고. <laughs> 망했어요? 지금 약간 망해서. 600? 400. 이쪽이다.
감사합니다.
지금 이렇게나 많은데 지금 몇십만 원치를 썼기 때문에 이렇게 남았고, 이거 진짜 우리가 제일 기대하는 거 아니야?
어,
난 3피스인데? 근데 개인적으로 진짜 예쁜데?
응.
이렇게 세트로 봤을 때는. 근데 이번 거는 다 성공한 것 같은데?
그래?
이 정도면. 내가 진짜 버린 옷들이 엄청 많았거든.
아, 진짜?
수도 없이 많았지.
그치, 나도 뭐.
됐어요. 이 정도면 충분하시고요.
응.
이게 무슨 사이즈 대체? <laughs> 옷이 개 많네 진짜로.
근데 다 검정색이야.
<laughs> 사실 입은 사진 많아도 돼. 맞지?
어.
솔직히 옷 사진보다 입은 사진이 더 많으면은.
어, 어차피 옷 사진 잘 안 보잖아. 입은 사진 보고 예쁘면 그냥 사지.
맞아. 맞아. 이 정도면 됐어. 무한 걸레. 아, 근데 이 바지가 진짜 영혼인데. 이게 진짜 레전드. 내가 좋아하는 느낌이야. 이 주머니가 포인트고, 그리고 이것도 포인트예요. 지금 내 포즈부터 웃겨.
어.
<laughs>
완전 깨끗한데?
맞지, 맞지? 지금 여기가 미쳤잖아. 네. 더러워, 더러워, 더러워.
어, 위에랑 완전 달라.
아, 진짜?
어.
티나?
어.
진짜 너무 더럽네. 만지기 싫을 정도로 더러워. 이제 진짜 마지막이에요. 지금. 아, 근데 이거 잠옷 먼저 찍어야 되지.
어. 잠은 근데 아까 그거 써도 되는 거 아니야?
일단은.
거울 속에 너를 찍어볼까? 뭔가 방금 뭔가 괜찮은데.
오늘 생각보다 괜찮아. 그래? 진짜. 한번 볼래? 보정하면.
저희는 지금 집에서 촬영 다 하고 어딜 가고 있죠? 카페 공명?
공명.
카페 공명 가서 나머지 옷 촬영을 하고, 네, 그걸 하면은 오늘 하루가 끝이 나요. 오늘 우리 몇 시간 촬영했지?
우리? 내가 한 3시 좀 넘어서 와서 한 4시 반부터 찍은 것 같은데?
와, 지금 시간이 8시.
8시.
오늘 구라 안 치고 최소 3시간을 찍었어.
어.
그러고 지금 또 찍으러 가니까
오늘 한 5시간 찍겠다.
이런 식으로 보이나? 이런 식으로 오늘 하루 종일 5시간 동안 신상 촬영을 했고, 진짜 오늘 하루 종일 개 바쁜 일정을 보냈고, 지금 카페에서 이제 마무리하고 시간이 10시가 넘어서, 다 멋진 10시가 넘어서 저희는 이제 집을 가볼 거예요. 네, 안녕.